학점은행제라는 말을 듣고 일단 거부감이 드시나요? 괜찮습니다. 어차피 똑똑한 학생들은 학점은행제를 활용해서 잘 합격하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기성봉입니다. 이번 영상은 여러분들에게 굳이 강요하는 것은 아닙니다. 다만 정말 개사기급 제도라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. 확실하게 편입을 성공시키고 싶다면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편입에 합격하는 학생들은 이 세 가지의 법칙을 가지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공부시간 확보. 두 번째, 가능성 높은 편입 전형 선택. 세 번째, 본인에게 맞는 공부 방법으로 꾸준히 하기. 지금부터 학점은행제가 왜 개사기인지 들어보면 아실 거예요. 첫 번째, 공부시간 확보. 많은 학생들이 편입을 공부 열심히 하면 되겠지라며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근데 심지어 그 열심히라는 기준도 엄청 낮죠. 하루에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? 과연 그렇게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을까요? 편입은 수시정시로 인서울 대학을 간 학생들이 최소 사 년에서 오 년 동안 꾸준히 공부해야 하는 양을 일 년 안에 전부 갈아 넣어야만 합니다. 그럼 쉬운 게 아니에요. 실제로 편입 합격생들은 하루에 최소 여덟 시간에서 아홉 시간에 순공부량을 잡아가면서 일 년의 시간을 보내는데요. 그러면 대학을 병행해서 준비를 하게 된다면 하루에 몇 시간 정도의 시간이 확보가 될까요? 많아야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입니다. 편입에서 가장 중요한 공부 시간 확보가 되지 않는 겁니다. 학점은행제는 시간이 거의 빼앗기지 않아요. 합격의 당락을 결정하는 편입시험에 온전히 다 집중을 할 수 있다는 거죠. 남들 다 최소 아홉 시간 이상 공부를 하는데 본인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다고 자신하나요? 두 번째, 학사 편입 메리트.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 과연 편입 준비를 안 할까요? 아니요, 준비합니다. 이미 인서울 대학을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 더 좋은 학교를 가기 위해 준비하고, 해외에 몇 년 살다 온 학생들도 한국에서 대학 다니려고 편입을 해요. 이 학생들이 굳이 학사로 준비를 할까요? 당연히 일반 편입으로 지원합니다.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굳이 학사가 유리하다고 사 년제를 졸업해가면서 지원을 하진 않죠. 그래서 학사는 상대적으로 일반 편입에 비해 학생들 베이스가 훨씬 낮아요. 똑같은 시험을 보는데 상대적으로 베이스가 낮은 학생들이랑 경쟁을 하는 게 낫잖아요. 실제로 예전에 학원에서 수학 꼴찌하던 학생도 학사로 준비해서 세종대에 합격한 사례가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 년제를 졸업할 때까지 언제 기다려요? 그래서 일 년 반 만에 학사를 취득할 수 있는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라는 겁니다. 실제로 학사 편입을 준비를 하는 학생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학점은행제 출신이에요. 세 번째, 본인에게 맞는 공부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인강은 현강보다 수업의 질이 낮을까요? 아닙니다. 인강은 현강의 수업을 그대로 담아낸 거예요. 근데 왜 인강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의 합격률이 훨씬 낮을까요? 그건 바로 공부 습관이 잡혀있지 않기 때문입니다. 현강을 다니게 되면 무조건 수업을 나가야 한다는 환경이 조성되면서 어쩔 수 없이 하루 루틴이 잡혀요. 그렇다고 인강으로 준비하는 학생들이 합격을 못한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현강생들과 똑같은 루틴을 잡아가면 가능해요. 작년에 지방대 다니던 학생이 학점은행제를 활용해 일 년 만에 인강으로 준비해서 성균관대 편입에 성공했습니다. 정말 본인 의지 차이라는 거죠. 근데 본인이 공부 습관도 떨어지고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로 한 상황이라면 현강 나가서 최소한의 관리를 받아가며 공부해야죠. 대학을 다니게 되면 아무래도 현강을 다니기에는 제약이 있다 보니 인강으로밖에 준비를 할 수 없죠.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세요. 모든 과정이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시공간 제약 없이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. 절대 불리한 조건으로 준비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. 제가 생각하기에는 학점은행제는 편입을 준비하기에 최적화된 제도예요. 학점은행제로 준비를 해서 불합격하는 학생들은 공부 방향이 잘못되거나 공부를 안 한 겁니다. 일 년을 쏟아부을 것, 정말 가능성이 최대한 높은 방법으로 준비를 하세요.